잘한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? 그쵸. 쿠키. 한숨 웃어 올라가야 된다고. 호석 오빠! 마이크 아니야.
오늘 들어오기 전에 밥을 너무 양껏 먹고 왔어요.
네, 호비 형이랑 저랑 너무 양껏 먹고
너무 양껏 먹어서 막 핫도그 2개 먹어버렸어.
너무 잘 먹더라. 괜찮아?
너무 너무 배불러.
속 大丈夫?
大丈夫です.
大丈夫. よかった.
아, よかったよ. 어야. 素晴らしい.
素晴らしいな.
네. 하트요, 여기요. 어디를 봐야 될까요?
찐! 찐! 셀카야, 셀카.
찐!
어서 찍어봐.
여기야, 여기. 셀카 얼른 찍어봐.
월드와이드.
진!
해서.
그 각이야.
<laughs>
아, 이거
좋은 각이야.
아, 이거
B.
고민하지 마.
그렇지.
사실
그렇지.
Let go.
재밌어. 반갑다.
자, 여러분 인사할까요?
뭐죠 갑자기?
뭐야 갑자기?
너무 뜬금없는 것 같은데요?
오늘도 준비가 되어 있죠.
돌려 돌려 돌림판.
이런 건 아니고요.
돌림판 아니에요.
여러분 질문 질문판.
또
이거 들고 내려가자.
여러분들에게도 질문을 받았습니다.
제가
아주 양껏 받았어요.
와, 오늘 오늘 진영이랑 스쿼트 했는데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.
양껏 받았습니다.
스쿼트.
자, 우리
대기실에서 할 게 없어가지고 정국이랑 팔굽혀펴기랑 스쿼트.
우리 질문을 좀 뽑아봅시다.
자, 골라봅시다.
가장.